그래. 오늘도 알차게 한번 시작해보자. 어? 이게 이게 힐인기라. 힐. 힐. 타이어. 어. 김양아! 김양아! 이 쉐이마 어디 갔노? 하여튼간에 내가 없으면 안 돌아간다. 참말로.
사장님,
어? 어? 니? 니 성태식이 아이가?
저 왔습니다.
니, 니가 여기 어쩐 일이고?
저 여기서 일하고 싶습니다, 사장님.
어? 안 된다! 안 된다, 임마! 니 여기서 또 어떤 사고 치려고 우리 가게 다 망치려고 그러나?
사장님, 저 진짜 마음 다 잡고 이제 사고 절대 안 칩니다.
니 이제 성질 참고 다 살 수 있겠나?
예.
태식이, 일로 와봐라. 태식이, 니 진짜 잘 참는데. 니 달라졌다. 우리 태식이, 니 잘 참는다. 니 웰빙이다, 웰빙. 와, 니 진짜 다 참는다, 태식이. 태식이 여기 잠깐 앉아봐라. 니 진짜 다 참을 수 있나?
참을 수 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태식아, 아니, 가만히 있어봐라. 아! 야, 태식이 니 진짜 잘 참는다. 아. 우리 태식이 웰빙이다, 웰빙. 우리 태식이 완전 달라졌다, 태식이. 어? 태식이, 니 진짜 사람 됐다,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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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아. 야, 아무튼 니 진짜 잘 왔다, 태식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래.
저 진짜 열심히 사고 안 치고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태식아. 우리 한번 잘해보자.
감사합니다, 사장님.
있어봐라. 야, 우리 태식이 진짜 잘 잡는다. 우리 태식이 웰빙이다, 웰빙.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어머니, 저 왔습니다.
오늘 어땠어? 어?
예, 아, 어머니 드릴 말씀 있습니다.
우리 아들. 응. 뭔데 뭔데?
저 취직 성공했습니다.
아우 아우 장애 아우 장애 우리 아들 아우 장애. 그래 그래 이제 마음 잡고 살면 돼. 응?
감사합니다.
오늘 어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을까?
다 어머니 덕분입니다.
뭐 먹고 싶어? 응?
소고기
대패 삼겹살 먹자. 응?
예, 어머니. 다 어머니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다! 오늘 장사 접어! 상표라 상표!
감사합니다.
막 뺨 갈겨버려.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유, 하지마, 가만히 있어. 넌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 어?
아 뜨거. 어, 씨발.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우리 아들 오늘 고생했어. 장해 아주 장해.
어머니 고기를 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가 주는 건 먹는 거야. 자, 먹어.
너무 마늘만 들어가.
많이 먹어. 너도 이거 하나 먹든가.
음, 진짜.
이리야. 맛있어? 어때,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어, 냄새. 어떡해.
아니.
어떡해, 어떡해. 아, 미안하다. 엄마가, 아, 엄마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엄마가 자꾸 흥분.
네, 아니.
<laughs> 아유, 아유, 미안해. 괜찮아?
맛있습니다.
아, 몇 개를 쌓는 거야?
오빠가 먹는데 그거 뭐 아까워? 응?
아,
맛있지? 어? 빨리빨리 먹어, 빨리빨리. 어, 엄마가 준 건데 그걸 다 꾸역꾸역 그렇게 먹고 있어, 맛없게? 어? 말을 똑바로 해, 말 똑바로. 오늘 기분 좋다! 술 한잔 먹자. 맥주 하나 가져와.
어머니, 저는 다시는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아유, 이런 날은 먹는 거야. 우리 가족끼리 먹는 건데. 얼른 가져와, 얼른 가져와.
그럼 테라 혹시?
맥주는 카스지! 어디 테라를!
아, 때깔 좋다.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우리 아들 먼저.
감사합니다.
어, 목 넘김 봐.
아유, 아유, 우리 아들 잘 먹네. 어?
목젖 봐.
맥주는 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야. 아주 가관이다, 덕자씨. 어?
너 이 집에 너 어디 엄마한테 너 함부로 또 이름 불렀다가 나 가만 안 둬 진짜. 어?
내 몸에 손만 대봐, 아주 그냥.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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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왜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어머니, 어머니 하지 마십시오.
됐어.
괜찮, 괜찮습니다.
뭘 말려. 내가 맞겠다는데, 이씨.
잠깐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얼른 갔다 와. 갔다 와라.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 네일아트도 샵도 들어와.
아,
아휴, 야, 이거 뭐 우리가 해야 되는 거야?
아유 귀찮아 죽겠는데. 이거는 우리 짬에 하는 건 아니지.
야, 저 억다리 전화해서 시켜.
아, 그 새끼 뺀질뺀질거리고 눈가리가 마음에 안 들어. 맨날 뭐를 시키면 안 할라 한다니까 그 새끼는.
걔는 좀 싸가지가 없어 보여, 사실.
얘가 진짜 성질머리만 옛날 같았으면 이 새끼 개패가지고 그냥 두드려 갈기는 건데 내 진짜 사람 많이 좋아졌다. 어?
계란 먹었어?
아이 거 씨발 왜 이래.
야, 좀 칠칠맞게 좀 다니지 마라. 그래, 우리 가오가 있는데. 야, 빨리 정리하고 가자.
그냥 빨리 정리하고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게.
어, 그래.
아이씨.
아휴. 어, 뭐야? 마감했어요?
아, 오늘 장사 접었어요.
하, 이 아줌마가 정말.
뭐야? 니네가 여기 왜 와, 이 깡패 새끼들아!
아이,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 나가, 나가, 나가,
아이, 정말, 씨.
아, 아, 이 아줌마가 뭐란다.
나가, 나가!
아줌마 일로 와. 진짜 경고하는데 여기 빼라고. 어? 여, 여기는 멋진 오라클이 올라가야 되니까 아줌마는.
네가 뭔데 이 깡패 새끼야, 어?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냐고 이 깡패 새끼야, 어?
<laughs> 아줌마 나 깡패 아니여.
네가 깡패가 아니면 뭔데?
그러니까
내 눈에는 깡패야 이 새끼야, 어?
그러니까 좋게 좋게 하려고 지금 온 거 아니여.
좋게 좋게? 어? 니네가 언제 좋게 좋게 했어? 나가, 나가, 나가라고, 어? 나가라고, 어? 여기가 뭐 어딘데 너네가 오냐고 여기가, 어? 여기를 니네가 왜 와? 어? 나가 이 깡패 새끼야, 나가, 나가!
아줌마 진짜 경고하는데 나 화나게 하지 마. 어?
화나게 하면 어쩔 건데? 화나게 하면 어쩔 건데? 어?
분명히 얘기하는데
분명히 얘기해봐.
나 창무야, 이창무.
그래서 뭐 어쩌라고? 네가 이 창문데 뭐 어쩌라고? 어? 이 깡패 새끼들, 이 양아치 새끼들, 이 개 잡놈 새끼들, 어?
이 아줌마 진짜 안 되겠네. 어? 진짜 안 되겠어.
아이고 아이고
야, 다 빼 이거.
아이씨. 아이씨.
야, 안돼 안돼 이 깡패 새끼들아!
빼라.
야, 이 도둑놈 새끼들아!
에이. 그러게 진짜 빼라니까. 씨발.
아, 몇 개를 더 빼야 되냐 이거?
여덟 개 남았어.
야, 근데 저 아줌마가 보통 성격이 아니야.
가자. 어.
야, 너네 짓이냐? 가라.
미, 미, 미안하다.
가라. 여기 우리 엄마네 가게다. 가라.
미안, 미안하다니까.
가라. 두 번 얘기 안 한다. 가라. 가라. 죽는다.
미안, 미안하다, 야. 야, 야, 시, 시계도 많이 조, 좋아 보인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가라.
어머니 다친 데 없으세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너 무사하면 됐어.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저 깡패 새끼들. 저 깡패 새끼들.
어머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얼른 가시죠.